소중한 한 끼, 한 끼의 행복을 만드는 기업. 글로벌 식품제조 주식회사 아람. 아람은 1999년 설립하여 음료, 소스, 떡볶이 등 다양한 제품을 생산해오고 있으며 현재 해외 각국에 수출을 하며 새롭게 도약하고 있습니다. 아람은 식품 브랜드 삼시오끼를 런칭하여 바쁜 현대인들에게 즐겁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한 끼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끊임없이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람은 삼시오끼 브랜드를 런칭하여 전통 당화 기술로 만든 음료와 다양한 종류의 가정 간편식 등 폭넓은 제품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람은 철저한 위생관리를 위하여 2019년 HACCP 인증과 ISO 22000 인증을 받았으며 체계적인 생산관리와 품질관리 그리고 제조기술을 바탕으로 다양한 제품을 만들고 OEM 생산도 하고 있습니다. 아람의 다양한 현대 가정 간편식 제품은 국내 판매를 넘어 미국, 호주, 말레이시아 등 점차 전 세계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에게 최적화된 새로운 가정 간편식의 시대. 아람은 20년의 전통 제조 노하우와 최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가정 간편식 시장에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